자, 여기서는 이제 그 재귀대명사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이 재귀라는 말은 돌아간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돌아가는 대명사. 자, 뭐가 돌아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재귀대명사는 동사의 목적어 또는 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면서 주어가 하는 동작이나 상태가 주어 자신에게 돌아가게 한다. 그러니까 이 돌아간다는 것이 주어 자신에게 돌아가게 하는 거죠. 이 재귀대명사는. 그런데 거기 동사의 목적어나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였을 경우에 그럴 때 이제 이 재귀대명사는 주어가 하는 동작이나 상태가 주어 자신에게 돌아가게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이제 예문을 보시면 she killed herself. 그러니까 이제 이 재귀대명사 herself가 killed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I felt sorry toward myself. 나는 내 자신에 대해서 유감스럽게 생각을 한다. 이때는 이제 그 이 재귀대명사가 전치사의 목적격으로 쓰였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여기서는 이제 이 그녀가 자신을 죽였다. 그러니까 이제 그녀가 죽인 대상이 주어 자신이죠. 이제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고, 여기서는 나는 내 자신에 대해서 내가 유감스럽게 느꼈는데 재귀대명사가 전치사의 목적격으로 쓰이면서 그 주어가 하는 그런 그 상태가 주어 자신에게 돌아가게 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재귀대명사는 부사로 쓰일 수가 있는데 재귀대명사가 부사로 쓰일 경우에는 대명사나 명사를 강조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he himself did the work. 그가 스스로 그 작업을 했다. 이때 이제 himself 재귀대명사는 이제 부사로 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스스로 그 작업을 했다는 그것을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 재귀대명사가 이제 쓰이게 된 겁니다. 자, 재귀대명사가 부사로 쓰이는 경우에 이렇게 대명사나 명사를 강조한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요. 이 재귀대명사가 전치사하고 만났을 때 관용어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관용어, 그 중요한 그 관용어 표현을 한번 보면요. The door opened of itself. 자, 문이 저절로 열렸다. 이때 이 전치사 of하고 이 재귀대명사가 만나면 저절로라는 뜻입니다. 저절로. 여기 itself로 쓴 거는 이제 door가 거기 무생물이니까 그리고 단수니까 itself를 받았죠. 그래서 저절로 그 문이 열렸다.
그리고 you have opened for yourself the way to success 했을 때 재귀대명사가 전치사 for하고 만나면 혼자의 능력으로 하는 뜻입니다. 혼자의 능력으로. 그래서 당신은 당신 혼자의 능력으로 성공에 이르는 길을 have opened, 개척을 했습니다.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he lives by himself. 자, 이 재귀대명사가 전치사 by하고 만나면 무슨 뜻입니까? 혼자서, alone이란 뜻이에요. Alone. 그러니까 이 말은 그 사람이 혼자서 살고 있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자, he has the large room to himself. 이때 재귀대명사가 이 전치사 to하고 만나면 혼자서만 독차지하는 그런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는 혼자서만 독차지하고 있는 큰 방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혼자서 그 방을 쓰고 있다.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Our existence is a miracle in itself. 전치사 in하고 만나면 본질적으로 하는 뜻입니다. 본질적으로. 그래서 우리의 존재는 본질적으로 기적입니다. 여기 itself는 existence를 받는데 단수니까 역시 itself를 받았죠. 그래서 이제 재귀대명사가 이런 식으로 전치사하고 만나면 이런 이제 관용어 표현들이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이제 재귀대명사에서 정리를 하시고요. 이제 문제를 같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풀어보면요. 자, people who preoccupy themselves with the future. 그러니까 장래에 대해서 그들 스스로에 대해 선입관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never seem to be interested in preparing for it. 이때 it은 future를 받습니다. 그 장래에 대해서 결코, never 결코 seem to be interested in 준비하는데, 장래에 대해서 준비하는데 결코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자, 이때 themselves가 틀렸죠. themselves란 말은 그들 스스로, 이 자체가 복수이기 때문에 themselves로 쓰이지 않고 themselves 이렇게 이제 복수로 쓰이죠. 그래서 이제 themselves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그 themselves가 맞는 거고. 자, in 1964, 1964년에 Americans drank an average of 26 gallons of milk. 자, 미국인들은 평균 26갤런의 밀크를 마셨다. 자, 이때 이제 이 밀크 뒤에 올 수 있는 것이 each, 형용사나 대명사니까 명사 뒤에는 올 수가 없고요.
역시 everyone 마찬가지죠. 겹치잖아요. 이거 milk하고 everyone이 서로 이렇게 같이 올 수는 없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themselves. 왜 themselves냐면 Americans가 복수니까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themselves는 이제 부사로서 Americans를 이제 강조하는 용법이죠. 위에서는 여기 themselves가 와서 그 preoccupy의 목적으로 와서 그 이 주어가 하는 동작이 이제 주어 자신에게 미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졌지만 여기서는 이제 부사로 쓰이면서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인 스스로들은, 그렇죠? 미국인 스스로가 그 평균 26갤론의 밀크를 마셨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there were all of us. 우리 모두가 있었다. 우리 모두가 누구냐면 Einstein, 그 다음에 Fermi, and 이렇게 나왔는데 만약에 이제 거기가 이제 그 인칭 대명사로 나오면 이렇게 나란히 나왔을 때 2인칭, 3인칭, 1인칭 이제 그렇게 오겠죠. 그리고 여기 동사 were로 봐서 there, 아, 여기 there we were군요. 우리 모두가 있었다. 이때 were가 비동사니까 자, 여기는 이제 거기 이 주격 보어가 오겠죠. 자, 주격 보어가 대명사로 오는 경우에는 주격이 오죠. 그러니까 목적격 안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my 소유격이니까 여기 명사가 없죠. 틀렸고. 그 다음에 여기 my는 이제 소유대명사인데 소유대명사는 소유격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mine이 와가지고 소유격 명사로 받을 수 있는 상황도 안 벌어진 거죠. 그래서 이제 myself. 그래서 엔슈타인과 페르미 그리고 내 스스로가 우리 모두 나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있었다. 자, 이때 이제 myself가 이제 그 D번이 맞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뭘 보여주고 싶었냐면요. 재귀대명사가 주격보어로 쓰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비동사 뒤에는 여기 이제 인칭 대명사가 온다 그러면 주격이 와야 되는데, 그쵸? 그런데 재귀대명사도 이렇게 거기 주격 보어로 쓰일 수 있다는 거, 이제 그것을 이제 보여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When Jonathan went to Spain. 자, 조나탄이 스페인에 갔을 때 he bought, 샀다, a leather coat for his sister and for him. 자, 그가 어떻게 됐어요? 자기 sister를 위해서 가죽 코트를 샀어요. 그리고 for him, 그 사람을 위해서 샀습니다. 이때 그 사람이라는 건 제3자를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문맥상 그는 누구예요? 그 사람이라는 말이 이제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죠. 여기서 him이라는 건 조나탄 자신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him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산 거니까 himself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는 자기의 누이와 자기를 위해서 거기 코트를 샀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전치사의 목적격으로 이제 그 재귀대명사가 와서 주어가 하는 동작의 것이 이제 주어 스스로에게 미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each of the student, 학생들 각각은 이 was required to translate poem by themselves. 자, 혼자서 그 시를 번역해야 되는 것이 요구가 된다. 이때 그 재귀대명사하고 전치사 by가 만나면 alone의 뜻이죠. 혼자서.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내용상 학생들 각각이 시를 번역을 하는 게 요구된다. 그 말은 이제 혼자의 능력으로 그 시를 해석하는 것이 요구된다. 이런 얘기죠. alone, 혼자서란 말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by themselves는 for themselves. 혼자 스스로의 능력으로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제 for themselves가 여기서는 맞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제 그 이 재귀대명사의 관용어 표현에 대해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그 표현을 물어본 거죠. 자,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그 재귀대명사의 용법을 살펴봤는데 그 돌아가는 대명사 해서 이 주어 자신에게 그 상태나 동작이 돌아가는데 그 재귀대명사가 여기처럼 동사의 목적어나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였을 경우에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부사로 쓰인 경우에는 이제 강조하는 용법으로 쓰이고, 그 다음에 요런 이제 그 재귀대명사가 전치사가 만나서 이러한 이제 관용어 표현이 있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재귀대명사를 마치고 또 다음 대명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